우리 그 영웅 씨가 정말 노래를 맛깔스럽게 잘해요.
네. 아유, 감사, 감사합니다.
꺾기도 잘 되고 오늘 이 시간에 한번 제대로 트로트란 이거다 하고 한번 꺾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되게 존경하고 정말 사랑하는 선배님이 한 분 계시는데 진성 선배님이라고 아시잖아요.
네. 누구요? 아, 아 우리 고향 선배죠.
너무 잘 아시잖아요.
우리 고향 선배죠.
아, 요즘에 제가 좋아하는 노래 있습니다.
음,
가지마.
가지마. 너무 좋아요 그 노래.
네, 이럴 줄 알았으면 목이라도 좀 풀고 올 걸 그랬습니다.
아, 이거 당황스럽게 한다고 했죠 내가. 자, 갑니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못 잡는 청춘. 여기까지만? 네, 알겠습니다.
아우, 아니에요.
아, 너무 갑자기 해가지고.
너무 잘했어요. 제가 모창을, 진성 선배 모창을 좀 해요.
어?
내가 특기를 한번 보여줄 테니까 하나 보여줘야 돼, 우리 영웅 씨도.
네.
모창이든 뭐든 아무거나 춤 다 좋아.
알겠습니다.
나 먼저 갑니다.
네.
비슷한 박수.
네. 눈, 눈 감고 들어요.
자, 진성 선배의 태클을 걸지 마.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오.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안녕하십니까, 진성입니다.
와. 대박.
자, 이번에는 임영웅 갑니다. <laughs> 뭘로 갈까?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제게.
아니 아니요. 하나 재미없어도 좋아요. 우리 트로트통신 시청자분들은 다 이쁘게 봐주실 거야.
저는 그 노래방 마이크 개인기가 있습니다.
노래방 마이크 개인기.
네, 제가 노래방 마, 노래방 마이크라고 생각을 하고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
자, 한번. 네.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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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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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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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느, 느, 세, 세, 기, 기, 러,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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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그림자자를 따다따라 서서서서 뭐뭐시 주주거건 디디디디디.
대박.
느낌이 나나요? 노래방 마이크 같은 느낌.
대박. 어, 진짜.
네, 마이크 에코 개인기라고 제가 하는데 그런 느낌이 좀 났나 모르겠습니다.
와, 진짜 똑같다. 똑같았어요.
그래요? 네.
우리 영웅 씨, 우리 트로트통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 앞으로 어떤 가수로 활동할 계획이 있으신지 마지막으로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어떻게 즐거우셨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어, 항상 다니면서 정말 먼 그런 사람이 아니고 정말 가까이에서 소통할 수 있는 어, 그런 진정성 있는 그런 가수가 되는 게 제 어, 목표입니다.
음, 예. Yeah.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그 트로트통신 항상 마지막에 엔딩 하는 부분이 있어요.
아, 네.
가자! 같이 가는 거예요, 마지막에.
가자!
예, 그렇게 손으로 완전 길을, 그래야 노래 대박 나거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임영웅! 엘리베이터! 가자!